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주도 우리를 주님의 자녀답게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들을 구원하여 주셔서 빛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이 시간 감사와 찬양과 영광 올려드립니다. 지난 한 주도 빛의 자녀로 사랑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기도하였지만 우리들의 육체의 질곡과 삶의 질곡 때문에 믿음의 자녀답게 살지 못했던 시간도 있었음을 알게 하시고 용서하여 주세요.
아멘.
사순절의 시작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의 죄악과 허물을 씻어주셨던 그 십자가를 더욱 생각하고 묵상하는 사순절이 되기를 기도하며 모든 성도님들 부활의 주님까지 날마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달려가는 사순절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귀한 우리 오서원 선교사님이 오셔서 귀한 말씀을 전하시고 선교사님 삶을 나눌 때 은혜와 사랑이 충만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또한 선교사님 앞으로의 사역도 일꾼들을 보내주시고 재정도 채워주셔서 어려움 겪지 않고 주님의 사역을 잘 감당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성령의 말씀과 사랑의 기도로 연합하여 기도할 때에 육체의 연약함으로 심령의 연약함으로 힘든 우리 갈무리교회 모든 식구들이 육체가 치유되고 심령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말씀을 전하시는 이상건 목사님 성령의 충만함으로 순간순간 채워주셔서 갈무리교회 성도들이 영의 양식을 채워주시기를 기도하면서 들은 말씀으로 사랑과 믿음으로 찬양의 자녀답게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